화면 돌려. 오른쪽.
오른쪽으로 돌려요?
어, 오른쪽.
오른쪽.
살짝. 너무 많아. <laughs> 다시 오른, 다시 뒤로.
살짝 뒤로.
방탄차를 일로 세워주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, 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제 내가 살짝 돌려볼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돌릴 수 있어.
<laughs>
<laughs>
뭐야, 담 걸렸는데?
아, 이 <laughs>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
담 걸려버렸어. 어떡해. 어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힘을 내.
<laughs>
오, 오, 지금이니?
됐다!
<laughs> 지금 근데 운전석,
아, 운전석 탄 거 아니야?
운전.
운전석인데?
나 이건 바꿀 수 있어요. 짜란.
안 바뀌었어.
단축키라.
어, 됐다, 됐다.
어 됐다, 됐다.
<laughs>
자, 이제 바뀌었.
<laughs>
저 이거 한번 제접해볼게요.
이렇게 해보시고요.
어, 데려와.
알트 에프 포 해가지고.
아.
아, 아, 진짜.
아 진짜 너무
음, 음.
어때요? 대놓고 엉덩이 보여주기. 대놓고 엉덩이 보여주기.
와우.
제 엉덩이 어때요?
세상에.
배율 사볼까? 배율 살 수 있나?
쬐끔 남아요, 쬐
언니도 돈 있어요.
아, 대탄 샀어야 되는구나. 똥멍청이.
언니나 돈 있어요.
<laughs>
나, 나도 더, 나도 돈, 나, 나도 돈, 나도 돈 있어.
<laughs> 귀여워. 어떡해. <laughs>
<laughs> 아, 미치겠네, 진짜, 강예수.
연락이 없네. 강리슬 빨리 와봐.
<laughs> 언니, 나 돈 있어요.
Yes, yes, 빨리 와봐. 나 보정기 하나 사고 싶고. 어, 샀다. 좋았어.
돈,
예? 육백칠십 원 필요한 사람?
왕돈. 저기, 저기, 대탄, 대탄 필요하대요.
저요.
대탄 필요하대요.
어 누구 대탄?
돈 다 버려.
소혜나, 네.
사고 싶은 거 사면 됨.
아니요, 일단, 대탄 일단 하나 있습니다.
태인이 대탄?
괜찮습니다. 일단 하나 있어요.
아까 저기 밑에 그냥 왼쪽으로 질러가지고 이런 일 번, 일 번 같은 데 가 있을까? 가 있어볼까? 일 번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다.
아니, 그럴 거면 지가 뒤를 쳐보면 되지. 지도 뒤 안 쳐, 지도 뒤 안 쳐보고, 나한테 뒤 안 쳐봤다고.
<laughs>
는 신나게 앞에 쳐 다 쏘고. 나만 맨날 재미없는 거 시키고.
강예고 재밌는 거 해. 언니가 재미없는 거 할게.
보이는 거 없습니다. 이거 빨리 앞에 가. 뒤에 봐줄게. 빨리 앞에 가서 놀아.
하고 싶은 거, 하고 싶은 거 다 해.
예, 오예.
하고 싶은 거 다 해.
행복하다. 저는 그냥 지금 이, 이 상태로도 행복해요.
어, 뒤에서 차 온다, 수지야, 우리 뒤. 시동 껐다,
우리 뒤.
빼고, 빼고.
이거.
언니 핑 가능?
이, 이 라인.
언니 써봐요. 하나다.
아이고. 몇 대 때리긴 했어요.
나후지. 얘 도망갔나 보다. 차 하나 더 온다.
뭐 우리 팀
차 얘네 짜갈라졌다. 연막 치고 살려봐요. 얘네 그냥 도망갔나? 어디 갔지?
왼쪽 아래로 내려간 거?
어, 다시 온다.
아, 정면.
양쪽으로 갈라졌는데.
연막 쳤나?
네, 그럼요.
개피 쳤어.
이 친구 계속 돌아요. 아, 그, 뭐야. 안 하고.
이거 어디서 에스알, 에스알 들어왔는데?
내려준 것도 없어요.
응.
멀리.
이 사람 아래지요.
이, 이번 핑 쪽?
응.
네. 살짝 뒤로 빠질까요? 아유. 어!
어 죄송해요.
다시 살려, 다시 살려.
왜 이렇게 오늘 자꾸 차 앞에 막 갖다
다시 살려. 차 기다리고.
차 한 마리였나? 뒤에 쿠페 올라온다, 수지야. 삼 번 너가 잡은 쪽에.
언니 내려봐요.
저는 저거 치러 갈게요.
나도 가.
연막 차 뒤에 살리는 중.
저도 살리는 중.
제가 먼저 칠게요. 다시 와주세요.
중.
칠게요. 다시 와주세요. 나이스.
바위.
가겠습니다.
네.
사 번 바위.
따라가이.
내버려두자. 얘네 블루칩 차에 넣고 이거 터쳐버리자.
음.
<laughs>
냉, 다시 올라갈게요.
얘 바뀌었 터트려주세요.
다 넣었어?
칠탄이 없어. 저 못 들었어. 스르르 눈 돌아가.
내 차, 내 차에, 내 차에.
어?
어,
나
나 튕겼어.
끊긴다.
어, 그러게. 화면이 나도.
나
뭐야 이거? 디도스 공격이야? 뭐야 이거?
엎드려, 일단.
목미.
나 엎드렸어.
어, 목미. 이게 뭔데?
지금 이거 다 그런 것 같은데?
음.
네트워크 지연이.
오, 킬로고 뜨는 애들 있다.
일단 엎드렸어요.
다 그래요?
움직이기는 하는데 완전 끊긴다.
언니도 그래요?
응. 아 난 괜찮아.
헐, 괜찮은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
와, 피켄로스 육십육 퍼센트.
있고. 오, 괜찮아졌다. 나이스.
어, 됐다.
응애, 나도, 나도.
강일구는 안 되지롱.
후자 칠 탄 충분해? 내 차에 칠 탄 더 있어.
네, 좀 이따가 지금 백에 십팔 더 가지 말고 여기 끝라인 있으면 되겠다.
이거 예구야 탈 순 있어? 예구야 탈 순 있어?
아니요.
안 움직여져 아예?
아니요.
<laughs>
저, 저, 저 모르겠어요. F 연타 해볼, F, F 해볼게요. 기어가서.
너 앞으로 기어가는데?
F 눌러요, 지금?
눌러봐.
F! 탔어요?
아니요.
안 탔어.
F!
적 발견했대. 일단 예구야 기어, 기어서 앞으로 그대로 쭉 가면은 in circle 되거든?
앉아. 그럼 앉아 있을게요.
좀
그리고 앞에다 대주세요. 어때요? 써.
어.
탔어? 탔다.
어.
탔다. 강예구 탔다. 강예구 이송.
이송. 야, 강래구 여기 여기 이, 이 차에 타 있어라.
<laughs> 강예구 이송.
내 차에 타라.
이거 다시 자 미션이에요. 자 내려서 자 내려 내려서 방탄차.
우리 팀 뭐 뭐 뭐 뭔 일이고?
잠깐만요. 내려.
<laughs> 오케이. 화면 돌려. 오른쪽.
오른쪽으로 돌려요?
어 오른쪽.
오른쪽.
살짝. 너무 많아. <laughs> 다시 오른 다시 뒤로.
살짝 뒤로.
방탄차를 일로 세워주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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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내가 살짝 돌려볼게. 아니, 아니, 아니. 나 돌릴 수 있어.
<laughs>
뭐야? 담 걸렸는데?
<laughs> 아, 이 <laughs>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
담 걸려버렸어. 어떡해. 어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힘을 내. 오, 오, 지금이니?
됐다!
<laughs> 지금 근데 운전석,
아 운전석 탄 거 아니야?
운전
운전석인데?
나 이건 바꿀 수 있어요. 짜란.
안 바뀌었어.
단축키라.
어 됐다, 됐다.
어 됐다 됐다.
자, 이제 바뀌었.
<laughs>
저 이거 한번 제접해볼게요.
<laughs>
이렇게 해보시고요.
어 데려와.
Alt F 사 해가지고.
아.
아, 아 진짜.
아 진짜 너무
음. 어, 아예 컴퓨터를 껐다 켜볼게요. 어.
이거 제, 저 출발했을 때 한 팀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 혹시 바로 뺄 수 있으면 그냥 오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네. 내가 조금 바로 갑시다. 네, 바로 갑시다.
노란 선이 그 위에지라서 좋기는 한데 저희가 한 명이 교전이 안 되니까 바퀴를 지켜야겠다.
지금 예구가 없어요.
이쪽 돌 애매하네 이거 위치가.
내 머리 위네요.
언니 바로 머리 위에 돌싸?
응. 내 머리 위.
아, 아,
저 기절 그냥 밀어가겠다. 언니 저 파란빛 하나 기절이거든요?
파란핑 하나 기절이라고?
네.
으흠.
근데 나 지금 차가 터져가지고
제가 그래도 동탄이니까 한번 해볼게요.
여기 있거든 지금?
아 진짜 살렸네. 네, 싸우고 있어요.
얘 좀 때려놨어. 언니 같이 수지랑 비벼주세요.
우와. 응.
진짜 어그로, 어그로 다 받아, 어그로 다 받아.
같이야 못 올라가.
미쳐버리,
하나만, 하나만 더.
미쳐버리.
하나만. 나이스. 자가 있나 검사. 자가 있나 검사. 자가 있나 검사.
소지 뒤로 와.
음, 차 터져요. 끝났나요?
네.
아, 근데 예고가. <laughs>
안 돼, 예슬이.
어머,
나, 나 들어왔는데.
일 번.
소지 뒤로 와.
음, 차 끝났나요?
네. 안 돼, 예슬이.
어머.
나, 나 들어왔는데.
아.
좋아요?
한 번 막아야 되고.
언니 그냥
전화기 있다.
시체도 연막 안에 있어요.
예슬이 거 먹을 수 있나?
네, 시체 이 번 핑. 십오 초.
그렇지, 있다. 아, 무슨 광고인데? 아, 아멘. 이거 한 칸 뺄까? 다른 데 각도 많이 봐야 돼. 우리 앞에 거 하다가
오, 예. 저, 이- 저 제 시체 먹었어요?
언니 기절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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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끝.
왼쪽 아래 일 번 둘 셋. 바위 뒤에도 바위가 제일 오른쪽 바위 둘 왼쪽
언니 그거
네,
나무 하나 바위보다 왼쪽 나무 하나 바위 둘
네.
더 있나?
나무 하나.
바위 둘, 나무 하나, 둘, 나무 하나.
어!
바위 하나 기절.
예구야 갖고 가야지. 연막 쳐달라야지.
저 딱 내렸을 때 연막이 있었습니다. 네, 연막이 있을 뻔했어요.
걔네도 기절이라 살려보실?
어디 기절?
이거 바위, 아, 위에 있던 바위 하나 기절인데
살릴게요, 제가.
연막 하나만 더 깔아주세요.
이거 차 탈 수 있으면은 차 타고 내려가면 좋을 것 같은데 차 탈 수 있는 사람?
네. 천천히. 어디까지 내려가야 돼?
이거 이런데 나무 하나 도핑해주면 될 듯.
오케이,
이 바위 있거든요? 사 번.
와, 칠 초밖에 없어.
같이 갈 수, 언니 저랑 같이 가죠.
오케이.
저 운전대 주세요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할 수 있다.
왼쪽 일 번 신기적 오른쪽.
아, 피를 못 빨아서.
오른쪽 개핀데.
내려가요, 얘. 이 번, 이 번.
제 경방하겠다, 오른쪽.
쭉 뛰어간다. In circle.
나이스, 오른쪽 기절, 나이스.
그거 기절?
뭐라? 제 앞에?
음.
나무?
피만 감고.
네, 언니 천천히 해요.
우리다.
나이스, 하이펜 기절.
어?
하나 어디지?
아,
자간가?
이거 여기 작아.
아니야, 아니야. 초록핑 나무 쪽.
나이다!
나이스.
와우.
Nice!
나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좋았다.
Nice!
나이스.
Nice!
저 컴퓨터
좋았다.
Nice!
대접하고 오니까 왜 끝났죠?
Nice!
나이스, 나이스.
나,
야, 담 걸리네.
일 킬
오버, 오버 하신 거.
담 걸리네.
그니까 아니,
<laughs>
<laughs>
나, 나, 나 피켓로스 끝나고 오니까 왜 치킨 먹었어?
담 걸리네. 아.
난 재미도 못 봤는데, 이거. 진짜
우리는,
어떡해.
만담만 하다 끝났잖아.
우리는 꿀잼이긴 했어.
아.
<laughs>
아니.
아 갖다
차 기다리고.
아.
미쳐버.
하나만, 하나만 더.